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입니다. 바울이 이방인 제자들의 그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다라는 내용으로 바울이 이방인들을 제자로 삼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로 복음을 확산되게 했던 그 내용들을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목적은 많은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우리가 주의하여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전하는 설교에 얼마나 많이 호응을 하고 있느냐를 바라보기보다 사람들이 무엇에 의해서 반응하는가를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꿩 잡는 게 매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은 뭐냐면 매가 꿩을 잡을 수 없으면 그 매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하는데 설교에서 많은 사람들이 은혜 받으면 그것이 대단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우리는 그러한 호응, 세상적 가치 기준 속에서의 반응들을 우리가 보기 전에 무엇을 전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 우리는 어떤 결과물보다도 전해야 되는 우리 복음의 내용에 우리는 좀 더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많은 사람이 나의 설교에 호응을 해주고 잘 따라준다면 내가 복음을 잘 전한 것이라 생각을 하고 내가 전한 복음이 옳은 것이라는 착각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 의미가 복된 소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그 복된 소식이 모두에게 동일하게 복된 것이요, 기쁜 것이요, 즐거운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다 좋아하면 그게 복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구원 주시기로 작정한 자에게 그 복음은 복된 소식으로 들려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착각해서 모든 사람들이 많이 들으면 내가 복음을 잘 전한 것으로 착각을 합니다. 또 내가 복된 소식으로 들으면 내가 마치 은혜 받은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나한테 좋은 소식이 있거든요. 당신 귀한 존재야. 당신 하나님이 복 주실 거야. 걱정하지 마. 당신은 아무런 문제 없어. 다 말할 수 있어요. 나한테는 그것은 너무너무 좋은 말이에요. 나를 위로해 주는 말이에요. 나한테 기쁜 소식이요, 내게 은혜가 되면 그것은 복음일까요? 그것도 복음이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사도행전을 통해서 어떻게 성령께서 역사하셨고 누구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전도자의 어떤 모습을 바라보시고 사용하셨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하나님의 관심이 우리의 관심이요, 하나님의 초점 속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고 그 복음의 내용을 우리는 듣기를 간절히 원해야 되고 그 복음이 우리의 교회와 전도자를 통해서 증거되어지기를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요 그의 아비 마귀로부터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을 바꾸는 일입니다. 이 때문에 복음이 증거되어진 현장에는 저들의 아비였던 사단이 이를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현장에는 반드시 두 가지 반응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는 회개와 순종의 역사와 함께 사단의 역사로 말미암는 거부와 대적의 역사가 동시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두 가지 반응으로 나타나지 않고 모두가 다 들을 만하고 별 비판을 받을 만한 내용이 없었다면 혹시 우리가 전한 복음이 모두에게 납득할 만하도록 지혜롭게 잘 전해서가 아니라 전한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증거하는 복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닌지 분명히 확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으니까 잘 전한 것이라고요? 아닙니다. 어떻게 반응이 구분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만족을 줄 수 있었을까? 내가 잘 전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색깔이 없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만한 내용도 없었고 사단이 화를 낼 만한 내용도 없어요. 혹시 그러한 복음은 아닌가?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나중에 사도행전 뒤쪽에 보면 바울이 그렇게 고린도 지역에서 복음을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자기의 지난날의 그 학문과 철학적인 내용을 가지고 고상하게 복음을 전했던 일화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때 그 고린도 지역 사람들의 반응은 이를 가는 사람이 없어요. 믿는 사람도 없어요. 네 말 들을만하네. 괜찮네. 그럴 수도 있겠네. 이 정도였습니다. 바울은 훗날 자기가 그렇게 전했던 모습에 대해서 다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전하지 않겠노라고 작정을 하는 내용이 고백함으로 나옵니다. 고린도 후서에 보면 왜 그랬을까요? 자기가 그때 정말 고상하게 멋지게 잘 전했는데 처음으로 복음의 실패를 맛보았거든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것 때문에 자기는 박해를 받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욕을 먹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어떠한 성령의 역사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박해를 받지 않고 사람들한테 칭찬받은 것을 가지고 자기를 자부하지 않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너무너무 부끄러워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돌로 맞아가지고 다 죽은 것처럼 쓰러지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일어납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고 오히려 당당하게 받으며 환난을 함께 받자고도 말을 합니다. 이게 바울의 전했던 모습이었는데 바울이 나중에 후회하는 모습은 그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관심의 초점이 내가 무슨 복음을 들어야 되는지, 혹시 내게 주님의 마음을 주셔서 복음을 전할 때는 무엇을 그렇게 전해야 되는지, 앞서 지난 시간에 말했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얻는 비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의의 비밀을 얻는 것, 그것이 복음의 핵심임을 우리는 명확하게 붙잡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절로 4절에 보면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보십시오. 여기서도 반응이 둘로 딱 나눠집니다. 이것은 여기만 나타난 반응이 아니었죠. 계속해서 우리가 봤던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일어난 두 가지 반응이었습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자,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은 바울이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 주의 성령께서 바울의 입을 통하여 당신이 직접 전하고 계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전하시는 복음이라면 그 이상 얼마나 완벽하고 대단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전하신다면 모든 사람들을 다 감동할 만큼 위대한 복음으로 증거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주의 성령께서 전하시는 그 복음은 이렇게 두 가지 반응으로 드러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방인에게 전한 복음은 복음의 내용 자체가 유대인의 성경을 가지고 유대인의 하나님을 전하고 있었던 것이었기에 어쩌면 이방인이라는 배경에서는 복음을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에서 저들에게 전한 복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합리적으로 납득시키기에는 오히려 유대인들이 훨씬 더 유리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전한 복음은 그 반대의 반응과 결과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이처럼 절대 믿을 수 없을 것이라 생각을 했던 이방인들은 허다한 무리들이 믿고 따르며 제자가 되기 시작했는데 오히려 그와 정반대로 유대인들은 바울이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며 그 지역의 유대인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이 섬기고 있던 유대인의 하나님을 이방인들에게도 증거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참되신 하나님을 전하고 있었고 또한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향하신 마음을 증거하고 있었기 때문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이방인들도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을 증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유대인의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증거될 수 있었을까? 어떻게 유대인의 하나님이 이방인들도 그렇게 무리 없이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
유대인들 입장에서 하나님은 자기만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유대인들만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품으셨던 하나님의 백성들이셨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실 때 아브라함만 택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모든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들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유대인이었지만 유대인의 하나님을 이방인에게 증거하고 있던 것이 아니라 본래 천지를 창조하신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이방인에게도 당신들의 하나님이셨음을 그렇게 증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인 이방인들을 위하여서도 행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었음을 증거할 수 있었기에 이방인들도 그 복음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동일한 성령의 역사로 인하여 그렇게 저들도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거부하고 박해하는 유대인들을 피해 이고니온을 떠나 루스드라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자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온전히 듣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에게 주목하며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되자 그를 향하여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을 정도로 큰 소리로 일어서라 할 때 그 사람이 일어나게 되는 기적을 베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 이름으로 일으켰던 기적은 그 지역에서 우상신을 섬기던 이방인들의 종교적 사고방식에서는 마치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온 것으로 믿게 되었고 바울과 바나바를 신처럼 섬기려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에 바울과 바나바는 옷을 찢으며 자신들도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임을 분명하게 말을 해주며 이렇게 어리석게 우상을 섬기고 있던 당신들을 위하여 참된 하나님을 온전히 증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분명하게 말해 주었습니다. 바울은 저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셨고 이미 처음부터 당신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셨음을 분명히 전해주면서 더 이상 그 하나님을 저버리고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5절로 18절을 보면 이렇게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이처럼 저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와서 헌화를 하고 제사를 드리려 했던 것은 그동안 자신들이 섬기고 있던 그 신들이 자신들을 위하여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와서 기적을 베푸시는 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난 건 저들 입장에선 큰 신에 의해서 은혜를 받은 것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신께 기존에 자신들이 감사하며 제사를 드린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바울과 바나바에게서도 그렇게 제사를 드리려 했던 것입니다. 이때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말하냐면, 당신들이 그동안 섬기던 것, 당신들이 그동안 감사하며 신께 제사하던 것들, 저들도 추수가 되면 이렇게 올해도 좋은 비를 내리게 하시고 또 잘 살게 해주셔서 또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신 것을 자신들의 신께 감사했거든요. 또 이렇게 병을 낫게 해주신 것도 자신들의 신께 감사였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자기들이 받았던 것을 감사할 줄 알았지만 그것을 주신 분이 참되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들을 모르고 엉뚱한 우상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정확하게 너희들이 섬기는 신이 진짜 신이 아니고 진짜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을 주시는 분이 바로 참되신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당신들에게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로 비가 예수 믿는 사람에게만 내립니까? 예수를 믿는 그 사람의 밭에만 비가 내리고 아닌 데는 흉년을 내립니까? 물론 그렇게 특별하게 선택을 하시면서 주셨던 은혜도 이삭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비를 내리는 것은 하나님의 일반 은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계시할 때 이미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의 은혜를 내려주셨고 자기를 이렇게 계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들이 하나님께서 믿음의 눈을 열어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잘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당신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된 이 사실들을 통해서 당신이 그동안 모르고 섬겼고 감사했던 그 신이 아니라 이제는 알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또 이고니아에서 더베에서 전한 복음이었습니다. 이처럼 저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와서 헌화를 하고 제사를 드리려 했던 것은 그동안 자신들이 섬기고 있던 그 신들이 자신들을 위하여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와서 기적을 베푸시는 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저들을 향하여 바울과 바나바는 이미 참되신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때를 따라 비를 내리게 하시고 풍성하게 살게 하시고 있던 것임을 전하면서 더 이상 엉뚱한 신에게 제사를 드리지 말고 사실적으로 당신들에게 복을 주신 그 참되신 하나님을 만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백성이 되라고 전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루스드라에서도 복음을 명확하게 전하게 되자 안디옥과 이고니아에서 쫓아온 유대인들은 그 지역의 유대인들을 선동하여 마침내 바울을 돌로 치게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거의 죽은 것처럼 보일 정도로 돌에 맞아 쓰러졌고 저들은 바울을 시외로 끌어내었지만 바울은 다시 일어나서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또 들어갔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몸을 가누기 힘들 정도로 심한 상처와 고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베에서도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들을 주의 제자로 삼는 일들을 멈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더베성으로 들어간 바울은 그곳에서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였습니다. 그런데 더베성으로 들어간 바울의 모습은 돌에 맞은 상처로 인하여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있던 모습이 분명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베성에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자들은 거의 죽다시피 돌에 맞아 상처투성인 그 바울의 모습과 제대로 말을 할 수도 없던 바울의 입에서 나오는 그 복음을 듣고 저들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이렇게 하잖아요. 예수를 믿어봐. 예수를 믿으면 나처럼 복음을 증거할 수 있어. 하나님, 내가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성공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할 수 있을 만큼의 증거를 내게 주세요. 마치 성공을 해야 그 성공을 통해서 복음을 어필할 수 있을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바울은 이 모습뿐만 아니라 그가 계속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은 늘 개인적으로는 종합병원이라고 말할 정도로 많은 부분들이 심각한 질병이 있었고 병약한 자였고 복음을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박해를 받는 자였고 심지어서는 또 많은 시간을 죄수의 모습으로 또 옥에 갇혀 있거나 유배된 모습으로 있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울의 모습을 보면 별로 복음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거나 자부심을 가질 만한 모습을 바울을 통해서 보지 못했어요. 바울이 복음 증거를 할 수 있는 모델의 아름다운 모습이 보여지지 않았거든요. 바울은 자기 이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 어떻게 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습니까? 나의 연약한 이 모습을 치료해달라고 세 번이나 간구했지만 주님께서는 그 은혜가 내게 족하다 하면서 두셨기도 하셨습니다. 바울의 모습과 복음의 영광은 참 이렇게 반대됐었어요. 오늘의 모습도 아주 극단적인 그 예로 한 가지로 오늘 나올 뿐입니다. 계속 그랬어요. 이때만 그러지 않고.
어떻게 쥐어 터졌어요. 그럼 얼굴에 붕대를 하든 뭐하든 했겠죠. 온몸도 그렇겠죠. 옷도 그렇겠죠. 말도 맞아가지고 입도 팅팅 불어가지고 무슨 말을 할지도 제대로 발음도 정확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전한 복음이 똑같이 더베에서도 제자들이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일반적으로 기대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도와주지 않으시면 절대 일어날 수 없던 구원의 역사요, 하나님의 일방적인 창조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선교 사역을 마치고 앞서 전하였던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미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져 있는 자들을 만나 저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그리스도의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면서 특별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도 겪어야 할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바울이 많은 환난도 겪어야 할 것을 말해주는 바울의 모습은 뭐예요? 추상적인 말이 아니에요. 앞으로 고생을 하게 될 거야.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정말 복음을 전하고 와서 고생을 얼마나 했는지 쥐어 터지고 상처투성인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너희들도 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 지역에서 전할 때 유대인들만이 아니었거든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도 함께 선동해서 바울을 돌로 쳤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말 것은 비시디아 안디옥과 지금 복음을 파송했던 안디옥은 좀 다릅니다. 안디옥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때는요, 처음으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이니까 이방인들은 그게 저항이 없었어요. 그러나 비시디아 안디옥과 지금 바울이 전하는 선교 현장은요, 유대인들이 이젠 유대인들만 선동한 것이 아니라 그 지역의 자기 친구들, 이방인들에게도 선동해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하면서 함께 박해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젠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받는 이방인들도 이젠 똑같이 그 박해 현장에 노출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자기의 이 고통당했던 모습, 박해를 받았던 모습을 저들에게 보여주면서 마음을 굳게 하도록 했고 환난도 받아야 될 것도 말해주면서 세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그리스도의 제자 되기를 기꺼이 선택을 했고 마음을 굳게 함으로 그 지역의 그리스도인으로 또 그 지역에 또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로 굳건히 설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복음이 증거될 때 일어날 명확한 영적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에 자기 자신과 또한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일어나고 있던 환난에 대하여 기꺼이 감당하며 당당히 맞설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들의 관심은 모든 사람들에게 만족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의 전하는 복음을 통해서 또 내가 그 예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할 때 일어나는 역사를 우리는 사모하고 기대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박해는 박해뿐만 아니라 그 박해를 통해서 우리의 복음이 온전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었다라는 것을 또한 확인케 해주시는 은혜의 비밀이라는 것 사실들을 또한 그래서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망하지 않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던 명확한 복음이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고 싸워야 될 영적 비밀이요, 영적인 도구요, 우리의 관심의 방향이 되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멈추지 않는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전한 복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수많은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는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복음은 또한 모든 악한 자들, 하나님을 거부하는 모든 마귀의 자녀들은 비로소 드러나서 정면적으로 도전하며 박해를 일으키게 했던 복음이었습니다. 화를 내게 하는 복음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로 인하여 고통을 당했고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할 것처럼 그렇게 많은 상처를 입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 받으셨고 바울을 이 시대에 가장 기쁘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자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삶의 모습이 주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붙잡고 믿음의 결단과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일으키게 하시고 또 이 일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많은 문제 앞에서 겸손히 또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당당히 믿음으로 도전하며 맞설 수 있는 담대함도 주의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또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적 싸움의 승리자로 서는 귀한 한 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